네, 안녕하세요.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 저는 이 시간 선산읍 생곡리의 단독주택과 또 옛날에 음식점으로 조금 쓰였던 그러한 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가 마당도 넓은데요. 대지가 183평, 건평은 46평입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실게요. 예, 주변 전경입니다. 예, 여기 낙동강도 되게 가깝거든요. 여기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동네 전경이에요. 좋다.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인데요. 마당이 되게 넓죠. 183평입니다. 지금 보시는 요곳은 옛날에 음식점으로 사용됐던 곳입니다. 경량철골조로 16평이고요. 맞은편은 블록조로 되어 있는 주택 30평 정도 됩니다. 지금 마당도 되게 넓죠. 마당에는 시멘트 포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3시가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해가 잘 비치고 있습니다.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는 안방 겸 거실로 쓰이고 있는데요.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 거실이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옛날에 음식점으로 사용해서 그런지 외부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상에, 이게 뭐지? 이게 그 이름도 유명한 요광이네요. 요광. 겨울에 우리 어르신들 밖에 나가기 그러면 볼일을 안방에서 볼 수 있게 요광. 세상에 얼마 만에 보는 거야? 네, 취사는 LPG로 하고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긴 다용도실 겸 창고로 쓸 수 있겠는데요. 되게 넓죠? 네, 지금 난방은 보일러로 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재배한 채소를 여기다 저장할 수도 있고요. 지금 담아내기 양파하고 배추하고 보이죠? 옛날에 식당으로 사용되었던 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넓죠? 아, 여기서 이렇게 상을 놓고 옛날에 식당으로 사용했나 봐요. 세상에. 여기 또 이런 화장실이 있을 줄은. 그럼 화장실 두 개네요. 실외 화장실 하나, 실내 화장실 하나. 되게 넓죠? 와, 이게 정감이 가는 문인데요. 옛날 사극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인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또 이렇게 방이 또 있네요. 보일러가 전에 있었는데 지금 잘라내서 다시 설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방이 있고요. 무엇보다도 지붕 위를 보시면 태양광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태양광을 설치해서 난방도 잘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좋다. 예, 조용한 시골 동네에 선산에서 5분 거리, 구미 시내에서 20분 거리, 그리고 여기 낙동강 건너면 도계고, 군위 소보에서 20분입니다. 네, 여기도 취사할 수 있는 땅 주방으로 썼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 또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많고, 또 방도 여러 개 있고, 넓은 거실도 있고요. 마당도 넓고, 이제 183평, 건평이 46평, 금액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구경 한번 와보세요. 지금까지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